로마인이 유대인 랍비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하나님 이야기만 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 하나님이 어디에 있어? 만약 하나님이 어디에 있는지 가르쳐주면 나도 하나님을 믿겠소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로마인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태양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 태양을 똑바로 쳐다보시오. 그때 로마인이 태양을 쳐다보다가 빛이 너무 강해서 태양을 똑바로 쳐다볼 수 없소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당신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많은 것들 가운데 태양조차 똑바로 쳐다볼 수 없으면서 어떻게 위대하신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겠소 하고 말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백부장이 예수님의 숨지심을 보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와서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그때 백부장이 예수님의 숨지심을 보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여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본문 38절 말씀에 보면 이에 성소 휘장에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휘장은 지성소와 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가림막입니다. 휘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아 놓으신 겁니다. 왜냐하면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가로막아 놓으신 것입니다. 휘장의 크기는 높이 60피트, 약 18m이고 넓이 20피트, 약 6m이고 두께가 8인치, 약 20cm입니다. 그 당시에 휘장을 설치할 때는 제사장 300명이 동원이 돼가지고 휘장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휘장은 황소 두 마리가 양쪽에서 끌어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견고했습니다. 유대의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그 휘장은 푸른 빛을 띤 보라색, 자주색, 분홍색으로 채색된 천으로 만들었는데 그 천은 매우 광채가 나며 가장 부드러운 아마포로 만들어졌다라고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휘장은 하나님과 인간의 경계입니다. 허락 없이 휘장을 열고 경계를 넘어서면 그 사람은 반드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7월 10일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한 번만 휘장을 열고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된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가림막이 제거된 것입니다. 즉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시편 84편 5절 말씀에 보면 주께 힘을 얻고 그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시온의 대로, 즉 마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대로 넓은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음의 길이 넓은 사람이 결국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일제시대 때 유명한 싸움꾼 김두한이 형님으로 모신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시라소니입니다. 시라소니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시라소니는 김두한보다 싸움을 더 잘했다고 합니다. 시라소니의 본명은 이성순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라소니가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집사가 되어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1983년에 천국으로 갔습니다. 시라소니의 아들 이의현이 목사가 되어 현재 일산 성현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의현 목사님은 제 나이 또래쯤 되는데 같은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합에 나가면 자주 만납니다. 아버지 시라소니처럼 싸움을 잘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못 물어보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의현 목사님의 말에 의하면 아버지 시라소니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사람 앞에 무릎을 꿇은 적이 없다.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만 무릎을 꿇었다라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시라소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회개하여 구원받아서 천국에 간 사람이 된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 사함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어 누리며 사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본문 39절 말씀에 보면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예수님을 십자가를 지게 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는 일을 지휘한 사람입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집행한 로마의 군대의 지휘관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지시는 것을 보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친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었을 때 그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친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이라 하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며 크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고 신앙을 고백하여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님의 축복을 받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 주목되는 말씀은 본문 40절에서 41절 말씀에 보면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여자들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입니다. 이외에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여자들 중에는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된 지 사흘째 되는 날에 향품을 준비하여 예수님의 무덤에 갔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여자들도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사람들도 여자들이었습니다. 이 여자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실 때에도 예수님을 따르며 섬겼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이 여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즉 예수님이 고난 당하시는 자리에 남자들은 보이지 않고 여자들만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요한복음에 보면 남자도 한 명 있습니다. 누굽니까? 요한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훨씬 많습니다. 왜 그럴까 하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결론은 남자 여자 문제가 아니라 믿음은 남자 여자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믿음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봉사하고 믿음으로 예물드리고 믿음으로 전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남자, 여자 구분이 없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한 그리스도인이 새 차를 구입했습니다. 그는 새 차를 구입해서 가족과 함께 여행도 하고 차도 길들일 겸 해서 고속도로로 차를 끌고 나갔습니다. 앞 조수석에는 아내가 타고 뒷좌석에는 아들과 딸이 탔습니다. 마침 고속도로에 차들이 없어서 속도를 내다 보니까 시속 170km가 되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시속 170km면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그때 갑자기 경찰차가 나타나서 요란한 사이렌을 울리고 추격해 오더니 차를 세우라고 손짓을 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고속도로에서 운전할 때 시속 120km를 초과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요즘 승용차들은 조금만 밟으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제 차도 그렇습니다. 제 차도 고속도로에서 엑셀을 조금만 밟으면 그렇게 세게 안 밟은 것 같은데 130, 40km는 금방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안전운전을 위해서 120km 이하로 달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안성 서평택 고속도로 구간에서 1차로를 달리는데 속도를 좀 냈더니 시속 140km가 되었습니다. 마침 앞에 차들이 없어서 계속 140km로 달리다가 구간 단속 지점에서 속도를 줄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뒤에서 승용차 한 대가 요란한 소리를 내고 앞유리에 막 불이 막 번쩍번쩍 하면서 쏜살같이 달려오더니 차를 세우라고 손짓을 했습니다. 말로만 듣고 뉴스에서만 봤던 고속도로 암행 순찰차였습니다.
순간 제대로 걸렸구나. 범칙금과 또 벌점까지 받게 생겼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차를 갓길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그때 서브 차량 한 대가 동시에 차를 갓길로 이동하더니 갓길에 차를 댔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그 차를 가로막고 차에서 내려가지고 경찰이 그 서브 차량에게로 갔습니다. 경찰이 제 차를 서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 서브 차량을 서라고 했던 모양입니다. 근데 저는 제 차 서라고 한 줄 알고 갓길로 이동을 하다가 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춤주춤 하다가 그냥 와버렸습니다. 잘했죠. 아니면 거기 서가지고 저도 벌 주세요 뭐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주춤주춤 하다가 그냥 와버렸어요. 제가 만약에 잘못한 것을 봤으면 쫓아왔을 텐데 안 쫓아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 고속도로에서는 단속 카메라가 없어도 과속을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다시 앞에 이야기로 돌아가서 경찰차가 쫓아오더니 차를 세워가지고 도대체 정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과속하면 위험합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리스도인 운전자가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차에는 예수님이 함께 타고 계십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경찰이 그럼 속도 위반에다가 정원 초과까지 딱지를 끊겠습니다. 그래서 2장의 딱지를 받았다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가 필요할 때만 예수님과 함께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는 어디든지 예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자리에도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부활의 자리에도 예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즉 고난의 자리에도 예수님과 함께하고 영광의 자리에도 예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늘 항상 언제나 평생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하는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